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계왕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파네라이 PAM 일일일 모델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자, 파네라이는 정말 특이하게도 어, 이게 무슨 택배 박스 같잖아요. 어, 근데 이게 실제로 그 파네라이에서 사용하고 있는 겉박스입니다. 겉박스라고 하면은 보통 이 이렇게 박스, 이건 까르띠에고요. 이 박스 안에 이렇게 본 박스가 들어있는 겉박스라고 하는데, 골판지 박스, 저희 흔히 보는 무슨 과자 박스, 이렇게 택배 박스처럼 이런 정말 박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게 좀 특이한 부분이고요. 이 겉에도 보시면은 이런 바코드라든가 어, 여기 이제 모델명이 써 있어요. 특이하죠? 네, 이건 아마 보시기 힘들 거예요. 여시면은 여기에 어, 박스가 하나 또 있고요. 겉박스가 두 개죠. 이걸 여시면 이제 여기 목각 박스, 그리고 또 이 포장재가 또 있네요. 이거를 뭐라 그러죠? 스티로폴이라고 하나요? 예, 이러, 이거 뭔지 아시죠? 스포, 스폰지라고 하나? 여시면요, 이렇게, 네, 이거는 러버밴드 추가로 구매한 거고요. 보시면은 이거를 매장에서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러버밴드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파네라의 특징인데요. 잠시만요. 어, 이 안에 보시면은 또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이게 더 낫네요. 예. 이 안에 그 그냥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보이시죠? 예. 아, 또 초점. 아, 쇠로 된 심 같은 게 있어요. 철심. 이게 있, 어, 지금 잘 보이네요. 이게 있어야만 호환이 되는 거니까 잘 알고 계시고요. 이게 러버밴드를 구매했을 때는 껴져 있는데 가죽 밴드로 구매하셨을 때는 없대요.
이번에 백화점 가서 들었어요. 따로 구매를 하시거나 얘기를 꼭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가죽줄 모델이고 이 러버 밴드는 추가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피에이엠, 그러니까 가장 그 정말 가장 기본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로즈 골드 모델도 한번 오칠삼이었나요? 그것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똑같은 사이즈고요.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날짜창이 있었는데 이건 날짜창도 생략되어 있고 정말 기본에 충실한 모델입니다. 이 샌드위치 판넬? 샌드위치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이게 다이얼이 지금 보시는 거는 하나인데 그 안에 커다란 야광으로 되어 있는 다이얼이 위에 이 다이얼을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야광이 굉장히 밝아요. 그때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시면은 굉장히 밝죠? 파네라이 좋아하시는 분 중에 이것 때문에, 아 근데 초점이 또 잘 안 맞네요. 네, 어우 진짜 잘 보이죠? 저 멀리 제 다른 시계들도 빛을 내고 있는데 사실 거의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뭐 다이브워치 서브마리너나 뭐 오메가 플래닛 오션 같은 시마스터 이런 모델들이 다이브워치, 심해에 들어가는 다이버들을 위해서 야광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거는 다이브워치는 아닌데도 야광이 이렇게 특별하게 밝습니다. 숫자도 잘 보이죠? 다시 불 켤게요. 네, 그리고 어, 이 모델은 그 오토매틱은 아니고요. 뒤에 시스루 백도 되게 이쁘죠? 이게 보시는 이 파란 것들이 무슨 십칠 석, 이십일 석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보석 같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시는, 보이시는 무슨 주얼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것도 부식되지 않도록 석이 그 돌석자긴 한데 보이시는 파란 나사 같은 거 보이시죠? 또 삼백 미터 방수가 되고 이것도 천 개 한정 생산으로 만들어졌네요. 파네라이 같은 경우에는 이 한정판으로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모든 모델을 수량을 제한을 두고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자, 이 모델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저도 궁금했는데 지금은 이게 태엽, 아, 그러니까 이건 수동식이라 그래서 이렇게 밥을 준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밥을 주는 기능 말고 시간을 조정하실 때는 이거를 빼셔야만 이게 돌아가요. 이게, 이게 방수 때문에 이렇게 잠금 기능, 그러면 이게 용두가 안 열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방수에 좀 더 신경을 썼고, 요즘 나오는 파네라이 모델들은 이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제가 매장을 최근에 다녀왔는데 이 백이, 어, 다, 닫혀, 이렇게 닫혔더라고요. solid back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브먼트 보는 재미가 있는데, 어, 다른 시계들 보시면은 이게 뒷백이 거의 다 닫혀 있거든요. 데이토나 모델도 보시면 예쁘긴 한데 시계 자체는 예쁜데 뒷백은 음, 보실 수가 없죠. 이거는 제가 아끼는 파텍 필립, 얘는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뒤를 볼 수가 있어요. 나중에 리뷰하겠지만 이 산토스 모델도 볼 수가 없죠. 이, 어, 위블로 모델은 볼 수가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 볼 수 있는 것과 볼 수 없는 거의 차이가 인, 그러니까 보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롤렉스 같은 모델들을, 서브마리너나 데이토나 같은 모델들도 그 뒷백을 보이게끔 해서 제작하는 회사가 있을 정도로, 근데 이거를 안 보이게 막았다는 건 조금 아쉬움이 남죠. 네, 보이는 게 더 예쁜데 방수적인 부분 때문에 그렇다고 직원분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심플하고요. 음, 초침이랑 시침, 분침 이렇게만 있고, 어, 날짜는 없고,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기능을 뭐 찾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뭐 핸, 핸드폰 시계라든가 뭐 웬만한 전자시계가 아니고 이런 음, 클래식한 모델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네, 파네리스트라 그래서 파네라이 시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실버스타 스탤론, 그 배우분, 헐리우드 배우분이 또 되게 유명한 파네리스트십니다. 시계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이제 가을, 겨울에는 가죽 스트랩으로 차시다가 또 이렇게 러버 스트랩도 같이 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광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사실 저도 이 파네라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브랜드는 아니었는데 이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시계의 끝은 음, 롤렉스와 파네라이다 라고 그런 말이 있거, 그런 명언, 명언 말이 있어요. 그런 말이 있고, 어, 이거 보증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이거는 시리얼 넘버가 적혀 있고요. 와, 이런 게 있네요. 이거, 이게 저도 지금 보니까 시간대별로 오차나 뭐 진동각 이런 거 체크해 놓은 것 같은데, 음, 진짜 완전 풀셋이라서 이제 이거는 보증서죠. 네, warranty card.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 네요, 설명서. 이게 설명서고 이거는 루미노르라고 써있네요. 종류가 루미노르랑 라디오미르 아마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파네라이에는. 아, 이게 guarantee booklet이고 이게 설명서였네요. 이 안에 아까 그 warranty card가 들어가겠네요. 여기로.